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제적 자유민족입니다. 2021년 첫 번째 주의 과감한 상승으로 인해 약간 한숨을 돌렸던 1월 2주차에는 외국인과 기관도 대거 매도를 했습니다. 그 엄청난 매도 중에서도 드러내놓고 매수한 종목들이 무엇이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코스피 시장의 외국 투자자 매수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1월 2주차에는 엘지화학, 카카오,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네이버 순으로 많이 매수를 했는데요. 일단 화면을 보시면 노란색 음영으로 표시된 엘지화학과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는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도 지속적으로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외에 금융주인 하나금융과 신한지주를 편입한 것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럼 상위 1, 2 종목만 좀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외국인 2위 매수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한 주간 0.8% 상승했고요. 한 주 동안 외국인은 2,089억 원 매수하였으나 기관은 2,049억 원 매도하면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카오는 저번 주 급등으로 PER이 85까지 상승을 했고요. 현재 시가총액 코스피 12 종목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의 카카오 거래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은 6,680억 원을 매수한 반면 개인이 약 6천억 원 매도하면서 개인 물량을 외국인이 받으면서 주가를 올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카카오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딱히 언급드릴 게 없을 만큼 이상적입니다. 주가가 계속 우상향 중인데요. 지난 10월경에 5일선이 21선을 살짝 깼다가 다시 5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카카오의 이번 주 주목할 만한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요. 지난 10월부터 시작한 카카오 쇼핑 라이브가 세 달 만에 거래액이 2배가 증가되었다고 하네요. 특히 라이브를 보면서 시청자들의 궁금증 등에 관하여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것이 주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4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42% 증가했다고 밝혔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75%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실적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카카오는 금년도 동생들인 카카오페이, 뱅크, 페이지의 상장을 앞두고 있죠. 이런 IPO 재료들은 카카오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종목으로 외국인 매수 1위 엘지화학입니다. 정말 단골로 등장하는 회사죠. 엘지화학은 한 주간 2% 하락하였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하락인 것 같네요. 한 주간 외국인은 2,427억 원을 매수하였고요. 반대로 기관은 2,851억 원을 매도하면서 카카오와 비슷한 서로 상반된 행보를 좀 보여주었습니다. PER은 54이고요. 시총은 코스피 3위입니다. 엘지화학의 한 달간 거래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만 나홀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개인과 기관들이 내놓은 물량들을 외국인이 받으면서 어느덧 주가를 100만원까지 상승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LG화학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저번주 급등으로 인해 금주 약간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결과로 5일선과의 갭은 약간 줄어들었는데요. 다음 주 한 번 더 갭을 줄일지 봐야 될 것 같아요. LG화학의 이번 주 뉴스를 보자면 4분기의 실적이 좋지 못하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석유화학 부문의 영업이익이 감소해서 3분기 대비 30%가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여수 NCC에서의 사고하고 환율 하락 등으로 일회성 손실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21년 영업이익은 20년 대비 54%가 증가될 전망이라는 증권사들의 추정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목표 주가도 120만원부터 131만원까지 지금 주가에서 20에서 30%가 더 올라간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LG화학이 작년 말에 분사한 LG에너지솔루션은 금년도 하반기에 상장을 추진 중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기업 가치가 약 100조 원에 이르를 정도로 올해 IPO 종목 중에서 가장 대형 종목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분사는 되었지만 상장이 되기 전까지는 LG화학은 2차전지로 주가가 움직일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제 코스닥 시장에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한 종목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기관은 전체적으로 매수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3월에 공매도를 대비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하튼 모처럼 코스피가 개인 투자자들의 힘으로 3천을 돌파했는데 자꾸 2000대로 돌아가려고 기관들이 애를 쓰는 것 같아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우리보다야 전문가 집단들이니 어떤 종목들을 매수했는지는 한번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1월 2주차에 롯데케미칼, 포스코케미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FNF, 그리고 일진머티리얼즈 순으로 매수를 하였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가장 많이 매수한 롯데케미칼의 매수 금액이 453억에 불과할 만큼 매수를 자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2주 연속으로 담은 종목은 포스코케미칼 뿐이네요. 그럼 이제 포스코케미칼을 좀 볼까요? 한 주간 기관 투자자들의 355억 매수에도 불구하고 1.2% 하락했는데요. 그런데 PER이 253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재무정보를 좀 보니까요. 19년보다 20년에 순이익이 70%가 하락을 했더라고요. 그에 반해 주가는 오르다 보니 PER이 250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7조 9천억 원으로 코스피 39위 종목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의 한 달간 거래 현황을 보시면 기관 대 개인이 팽팽하게 사고팔고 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은 거래대금이 300만 원으로 그냥 관망 수준이었네요. 포스코케미칼 주봉 차트 보시면 역시 저번 주 급등 후에 이번 주는 약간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차트는 지속적으로 우상향되고 있고 특히 최근의 급상승으로 5일선과 21선의 갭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의 이번 주 주목할 뉴스로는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포스코케미칼도 2차전지 테마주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극재와 음극재를 같이 생산하는 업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특히 2차전지 소재를 글로벌 top tier로 육성시키겠다는 비전을 발표했는데요. 이를 위해서 최근에 우리 사주와 기존 주주들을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청약률이 103% 달성하면서 유증은 성공을 했고요. 특히 1조 원 조달 목표였는데 1조 2,700억 원이 조달되었습니다. 유상증자가 발표된 후 주가가 약 17,000원가량 오르다 보니 조달 금액이 2,700억 원이 늘었다고 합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이 돈으로 2차전지 시설 투자에 집중해서 양산 능력을 대폭 늘리겠다고 하는데요. 향후 10년 동안 생산 능력을 약 10배 확대해서 매출액으로 연 23조 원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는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목표대로 순조롭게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다음은 기관 투자자 매수 1위 종목 롯데케미칼입니다. 그러고 보니 1, 2위가 둘 다 케미칼 회사네요. 기관은 453억 원, 그리고 외국인은 119억 원 매수하면서 쌍끌이를 보여주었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매도하면서 한 주간의 주가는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PER은 40.4이고요. 시가총액 10조 3천억 원으로 코스피 33위입니다. 롯데케미칼의 한 달간 거래 현황을 보시면 기관이 최근에서야 매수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달간 기관이 약 200억 원을 매도를 하였거든요. 롯데케미칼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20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특히 최근에 눌림목을 한번 주고 또 상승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롯데케미칼은 이번 주 21년도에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무려 321%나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치에 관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대산 공장도 재가동이 되고 기타 제품들의 판매가 증가되는 것이 이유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요 화학 제품 중에서 부진의 늪을 빠져나오기가 힘들었던 화학섬유 제품의 반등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중국 시장은 벌써 작년 8월에 의류 소비가 19년 대비 성장세로 전환되면서 적어도 중국 내에서는 코로나로 위축된 경기가 회복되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유일하게 롯데케미칼만 의료용 고투명 플라스틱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1년 동안 매출이 3배가 뛰었다고 합니다. 올해도 코로나와 함께 지내는 게 예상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신소재가 롯데케미칼의 올해 실적에도 긍정적 영향을 많이 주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코스피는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코스닥은 깔끔하게 1위 종목만 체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매수 종목을 보시면 휴젤, 스튜디오 드래곤, 씨젠, 대주전자재료, 리노공업 순으로 많이 매수하였는데요. 화면에 파랑색 음영으로 표시된 3개 종목, 스튜디오 드래곤, 씨젠, 리노공업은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이번 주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휴젤인데요. 한 주간 주가가 9.6% 상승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를 보여주었고요. PER은 58이고 코스닥 13위 종목입니다. 휴젤의 한 달간 거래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 대 개인의 싸움입니다. 개인이 내놓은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다 가져갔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지난 11월의 하락이 12월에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3주 연속 양봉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번 주가 전체적으로 조정 국면이었잖아요. 윗꼬리 없는 장대 양봉이 나온 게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오는데 이평선이 정배열로 만들어지는 순간이네요. 휴젤의 이번 주 뉴스를 좀 볼게요. 먼저 휴젤은 보톡스나 필러 같은 미용 의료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보톡스를 중국에 수출하기 시작을 했답니다. 그리고 최근 추가 수주도 했다고 하네요. 또한 미국과 유럽에서도 판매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답니다. 특히 휴젤은 이번 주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회사의 중기 비전을 제시했는데요. 보톡스 수출 국가를 현재는 28개국인데요. 59개 국가로 늘리겠다고 선언하면서 3년 내 회사 매출을 1조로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현재 매출이 약 2천억 원인데요. 3년 안에 5배를 만들겠다는 큰 포부를 밝혔네요. 다음은 코스닥 시장의 기관 매수 종목입니다. 에코프로, 아프리카TV, CIS, LNF, BH 순으로 많이 매수하였고요. 에코프로는 저번 주가 아니라 저번 달부터 계속 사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한 주간 9.4%나 주가가 상승을 하였는데요. 기관이 300억 원 매수하였지만 외국인은 62억 원 소량 매도하였습니다. PER은 현재 43이고요. 시가총액은 약 1조 4천억 원입니다. 에코프로의 한 달간 거래 현황을 보시면 기관이 계속 사모으고 있고 특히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이탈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도 소량 매도하고 있고요. 에코프로의 주봉을 보시면 앞서 소개드린 종목들과 비슷하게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특히 2주 연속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음 주도 장대 양봉을 한 번 더 보여줄지 아니면 한번 쉬어갈지 지켜보시죠. 에코프로의 이번 주 뉴스는 실적 발표 외에는 없었습니다. 20년 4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48%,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406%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증가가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 저번 주 에코프로 소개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린 건데요. 에코프로는 폐배터리에서 2차전지 재료인 양극재를 생산해서 SK이노베이션과 삼성 SDI에 공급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는 결국 2차전지 테마로 상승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1월 2주차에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담은 종목을 소개드렸는데 다음 주에 투자하실 만한 종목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매수는 신중히 하시고 매도는 과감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